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공무원 일 위 삶의 신입니다. 한편으로 끝내는 이천이십이 년 구급 공무원 시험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입니다. 이십일 년까지는 기존의 어, 시험 과목으로 그대로 진행이 되고요. 이십이 년에 어떤 게 변경이 될까? 구급 공무원 얘기하는 겁니다. 국가직, 지방직. 자, 어떤 게 변화될까 하는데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이제 전체적인 개략적인 내용은 뭐냐? 여기 보시면 지금 시험 과목이에요. 시험 과목, 지금 현재 시험 과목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해서 이십 년, 이십일 년 기준 어, 과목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사회과학, 수학이 빠집니다. 세 개. 요거는 이제 고등학교 과목이라고 해가지고 어, 과거 정권 때 고등학생들 좀 취업을 공무원 쪽으로 많이 취업을 시키자 해서 넣었는데 실질적으로 고등학생이 혜택을 보기보다는 예, 대학교 재학생들, 대학교 졸업한 사람들이 사회과학, 수학을 선택함으로 해가지고 앞에 있는 전공 과목 요 두 가지죠. 이 전공 과목보다 많이 선택을 하는 바람에 어, 효과가 없다. 그래서 이제 빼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사회과학, 수학. 그 다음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렇게 보시면 행정, 교육행정 같은 경우에 국가직입니다. 국어영어 한국사 필수는 그대로 다 있는 거예요. 세 개는. 자, 뒤에 교육학 개론, 행정법 총론 있는데 끝에 또 뭐가 있어요? 행정학 개론이 하나 붙어 있죠. 그래서 어, 이천이십이 년 개편안을 보시면 사회과학, 수학과 와 and 행정학 개론, 어디에 붙어있는 행정직과 속기직 외에 붙어있는 행정학 개론은 다 빠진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고용노동, 고용노동 행정학 개론 다 빠진다. 행정학 개론 다 빠진다. 뒤쪽에 이게 되게 어, 애매한 게, 애매한 거 아닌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요 순서가 그냥 원래 순서예요. 법에 이렇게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뒤에 요거를 붙여넣기 때문에 뒤쪽으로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험 공고를 열어보신 다음에 어, 요 앞에 있는 무조건 다섯 개만 고르면 그게 뭐다? 이천이십이 년 시험 과목이 된다. 자, 그래서 정리해 놓은 게 제 블로그에 있습니다. 이렇게 시험 과목 이십일 년까지가 있고, 자, 이십이 년이 있어요. 이걸 아직도 모르셔가지고 공부를 하는데, 아니 도대체 뭘 공부해야 되냐 모르겠다 이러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에 다섯 개만 남습니다. 자, 행정직 아까 말씀드렸죠. 행정법 총론, 행정학 개론. 자, 나머지 쪽에서는 거의 다 행정학 개론이 이제 빠지죠. 행정학 개론이 다 빠져요. 자, 행정직, 고용노동직의 노동법 개론, 행정법 총론, 직업상담직에도 노동법 개론, 직업상담 심리학 개론. 네, 선거행정직은 좀 다릅니다. 선거행정직은 그대로 이렇게 돼요. 국어영어 한국사 공직선거법, 행정법 총론, 형법. 왜 그럴까요? 아, 여기는 음, 기, 기존에도 사회과학 수학이 없었어요. 그래서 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요대로 그대로 갑니다. 세무직은 국어영어 한국사 세법개론 회계학 요렇게. 관세직 국어영어 한국사 관세법개론 회계원리.
국어, 영어, 한국사, 통계학개론, 경제학개론 이런 식으로. 자, 다 보이시죠? 사회과학, 수학이 다 빠졌습니다. 국가직입니다. 그 다음에 또 궁금한 게 있어요. 기술직은 원래 다섯 과목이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바뀐 게 있어요? 없어요. 그대로예요. 그래서 기술직은 그대로다. 사회과학, 수학과 쓸데없이 붙어있었던 행정학 개론을 빼는 게 이천이십이 년도 국가직, 지방직 구급시험의 개편이에요. 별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뭐, 뭐 복잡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닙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간단하게 확인하는 방법은 물론 제 블로그 와서 이렇게 보시면 되지만, 모르겠다 그러면 현재 시험 공고를 보시고 시험 공고에서 앞에부터 다섯 개가 무조건이다. 앞에부터 다섯 개가 무조건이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거는 기존에 있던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변화하는 게 없어요. 어떤 분들 기술 직렬도 뭐가 변하나요? 뭐 완전 새로운 과목인가요? 아니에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 과목이 빠진다는 거지 새로운 과목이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내용이 바뀐다는 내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빠진, 아, 그러니까 개편한다 그러니까 아, 국어, 영어, 한국사 싹 다 바꾸나 보다 뭔가를. 아닙니다. 그냥 기존에 보던 방식 그대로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국어, 아, 영어, 한국사, 뭐 인증시험 대체 이런 얘기 없습니다. 구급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미리 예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뭐 구급, 구급도 왜냐하면 경찰이 이제 경찰이 이천이십이 년부터 영어 한국사가 대체가 돼요. 군무원 대체되고 있죠. 요 두, 두 개밖에는 대체가 안 돼 있어요. 칠 급이 대체가 돼요. 국가직 칠 급, 지방직 칠 급이. 그러다 보니까 아, 구급도 곧 그렇게 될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 현재까지는 아직 논의가 없어요. 칠 급을 아마 좀 돌려보고 아, 효과가 있다 그러면 어, 영어 한국사를 뺄 가능성도 있으나 빼면 좋은 게 아니에요. 사실은 따져보면 나머지 과목으로 얼마나 박터지게 싸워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꼭 좋은 것만 아니다. 요것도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떤 분들은 무조건 영어 한국사나 못하니까 어, 다 빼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빼면 내가 유리하지. 내가 유리하진 않죠. 모두 다 유리해지죠. 또, 또 똑같아지, 동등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쓸데없이 외국 회사에다 돈을 줘야 되죠. 토익 같은 게 외국 회사잖아요. 여러분들 텝스 안 보잖아요. 왜, 다 토익 보잖아요. 토익 외국 회사예요. 외, 외화가 날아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비싸잖아요. 구급 공무원 시험 보는데 얼마예요? 오천 원밖에 안 받는데 토익 보려면 이만 원, 뭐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인가요? 저도 안 봐서 잘 몰라요. 사만 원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그 비용을 내야 된단 말이에요. 얼마나 비싸요. 그 다음 책도 사야 되죠. 토익 관련된 책도. 네. 물론 어, 이걸 바꾸려는 이유는 뭔지 알아요. 이제 국가고시라고 하는 공무원 시험이 이 시험을 자체적으로 보다 보니까 국어, 영어, 한국사 쓸 데가 없습니다. 전혀. 쓸 데가 없어요. 그래서 아예 인증시험을 보면 만약에 떨어지면 그 토익 점수 가지고 다른 데 회사 같은 데 지원할 수 있지 않냐. 물론 회사가 토익만으로 지원하는 데는 거의 없어요. 예, 그거는 되게 공무원적인 생각이에요. 사실 따져보면. 근데 기왕 따면 이제 다른 회사 가려고 기왕 따던 분들이 어, 구급 시험에 보려면 어 토익 나 있는데 그럼 그걸로 볼까? 이렇게 되면 어, 오히려 낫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쓸데없이 회사 가야 될 사람들이 공무원 시험 보러 오게 돼요. 이게 이게 양날이라 그럴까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쓸데없이 공무원 쪽으로 많이 몰려오는 경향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 경찰 시험 보면 이제 알게 될 거예요. 근데 물론 경찰 시험은 나머지 세 과목을 상식선에서 풀, 풀 수가 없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지방직. 자, 지방직은 행정 그대로입니다. 행정, 행정직은 그러면 똑같죠. 네, 그 다음에 세무직, 국어영 한국사, 여기 지방세법이 있어요. 세무. 지방세는, 지방직은 지방세법. 그 다음에, 어, 일반 저 국가직은, 네, 말이 잘 안 나오네요. 국가직은 뭐였지 아까? 네, 세법 개론입니다. 네, 여기 좀 달라요, 과목이. 그 다음에 사회복지직 궁금해하신 분 있죠? 사회복지학 개론, 행정법 총론입니다. 행정법 총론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행정법 총론. 아, 촌놈이 아니라 총론. 네. <laughs> 전산직 그대로 사서직, 사서직에, 에, 여기 있던 행정학 개론이 빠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속기직은 행정학 개론이 있습니다. 속기직은. 대신 속기직은 속기 필수 자격증이 필요하죠. 네, 간호직, 공업직, 요건 그대로고. 그 다음에 우리 교육행정 어떻게 될까요? 교육행정. 네, 요렇게 교육학 개론, 행정법 총론, 행정법 총론이 들어간다. 네. 자, 중요한 거 이제부터 나갑니다. 자, 그러면 문제가 뭐예요? 우리가 예전에는, 지금은 검찰직을 만약에 한다. 네, 검찰직, 행정직, 검찰직, 관세직, 통계직, 교정직. 어우, 딱 안 나오네요, 검찰직이. 마약, 아, 여기 있네. 검찰직을 한다 그러면 과거에는 국어, 영어, 한국사하고 뭐 하면 돼요? 사회과학, 수학. 그리고 뭐 지방직을 행정직으로 또 보면 되죠. 국어, 영어, 한국사, 사회과학, 수학. 사회과학, 수학 중에 두 개. 둘 다 볼 수 있다. 국가직과 지방직을 두 번 다 볼 수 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이 되면 어떻게 돼요? 국어, 영어, 한국사, 형법, 형사소송법을 볼 수 있는 지방직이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과감하게 없어요. 보호직 마찬가지입니다. 국어, 영어, 한국사, 형사소송법 개론, 사회복지학 개론. 어? 사회복지학 개론이 있네? 그러면 사회복지는 볼 수 있죠. 근데 사회복지는 뭐가 있어야 돼요? 사회복지 자격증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사회복지학 개론 말고 뭐가 있었어요? 행정법 총론. 그럼 몇 과목을 공부해야 돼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과목을 공부해야 돼요. 지금보다 훨씬 어려워지는 거죠. 이십이 년이 되면. 그래서, 그래서 이십이 년이 되면 국가직과 일반 행정을 제외하고요. 일반 행정을 제외하고 대부분 기술직 제외, 일반 행정 제외하고 나머지 뭐 관세, 통계, 교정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앞으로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국가직을 할 거냐, 지방직을 할 거냐 선택을 해야 돼요. 지금처럼 그냥 요거 한번 보고 요거 한번 보고 하려면 최소 여섯 과목에서 일곱 과목을 공부해야 된다는 거예요. 칠 급보다 더 어려워지죠. 더 많은 과목을 공부해야 되니까. 자, 과연 그렇게 해서 합격할 수 있냐, 둘 다. 쉽지 않다. 쉽지 않다. 그동안은 사실 좋은 겁니다. 그래서 국가직 합격하신 분이 지방직 합격하시는 분이 많았어요. 양쪽으로 다. 그래서 일대 혼란이 오죠. 합격자 발표 나면 막 지방직으로 갔다 국가직으로 갔다 막 왔다 갔다 하니까 추가 합격자가 막 생기고 어, 아주 혼란이 많았어요. 그런데 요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경쟁률도 어느 정도 맞고 그 다음에 자기가 공부한 과목을 가지고 직렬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 과목, 그 직렬에 올인할 수밖에 없다. 이게 이제 제 예상이에요.
근데 어떤 뭐 능력 좋으신 분은 여섯 과목 아까 어, 교정 이렇게 호환이 되는 거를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검찰직 같은 경우는 아예 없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아예 없어요. 요것도 없어요. 지방직에는 아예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또 뭐, 어, 어, 없죠. 이제 없어요. 경찰도 이제 이렇게 안 보니까 다르단 말이에요. 출입국관리직 마찬가지로 여기 행정법 총론이 있네? 국제법 개론하고 하나 더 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그냥 출입관리직 올인해서 합격해야 된다. 이게 이제 이십이 년도의 목표가 돼야 되는 거예요. 잘못 생각해서 두세 개 보겠다 해서, 그래서 제 예상은 이천이십이 년 되면 이제 이런 직렬들이 오히려 더 합격하기 쉬울 수도 있다. 왜? 왜? 다 일반 행정으로 갈 게 뻔하다. 웬만하면 그냥 일반 행정으로 갈 거예요. 웬만하면. 웬만하면 일반 행정 가서 국가 지방직 다 봐야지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누구나, 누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예, 누구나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일반 행정 쪽에는 굉장히 많은 인원들이 몰릴 수 있다. 경쟁률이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많이 올라간다는 건 내가 합격을 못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도 국가직 일반 행정 굉장히 높습니다. 최고로 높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십이 년 되면 더 높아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하러 국가직 일반 행정을 할 거냐, 이런 생각도 해봐야 돼요. 근데 우리가 또 지방직 일반 행정은 또 쉽잖아요. 또 역으로. 그래서 이게 애매한 거예요. 그래서 국가직은 시험 삼아 보고 지방직에 올인하는 사람이 생길 거다. 이렇게 되는 거죠. 물론 공부는 똑같은 거예요. 뭐 다른 건 없어요. 그렇게 되면 한쪽 국가직, 지방직 딱딱 나눠서 공부하게 되면 경쟁률도 줄고, 어, 일반 행정 같은 경우는 애매해지긴 하지만, 애매해지긴 하지만, 예, 애매해지긴 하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이게 뭐 하지만 어쨌든 경쟁률은 좀 올라갈 거다, 일반 행정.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안타까운 소식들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지금 베이비붐 세대의 은퇴가 가속화되고 있다가 이제 하락세예요. 다시. 퇴직자가 많이 없다고요. 그럼 퇴직자가 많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공무원을 많이 뽑을 필요가 없어요. 퇴직자 숫자를 대비해서 뽑는 거예요. 아, 올해 퇴직하면 자리가 비잖아요. 열 명이 빠지면 열 명 자리가 비잖아요. 그 열 명 자리를 새로운 사람으로 집어넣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밀어내기 식으로 잡아 넣는 거란 말이에요. 집어넣는 거란 말이에요. 그 중에 일부 직렬들은 어떻게 돼요? 일부 직렬들은 조금 더 늘린 데도 있어요. 인원수를. 인원수를 좀 늘린 거. 이게 증원이라 그러는 거예요. 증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데 내년에 많이 뽑을 거다, 증원이 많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대부분이에요. 아, 이 정권이 뭐 엄청나게 많이 뽑아주겠지. 마지막인데 더 많이 뽑아주겠지. 예, 정권, 정권, 정권 하는데 정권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지금 많이 뽑는 거는요, 대부분 퇴직자 숫자가 많기 때문에 뽑는 것 뿐이에요. 그 나머지 이제 기존에 원래 인원이 정해져 있는데 덜 뽑던 데가 있어요. 소방 같은 경우. 근데 경찰은 왜 많이 뽑고 있어요? 경찰은 의경이 폐지돼요. 군대, 군대로 의경을 안 보낸단 말이에요, 이제. 그 인원수만큼이 인원이 필요한 거잖아요. 아니, 의경이 없어지면 의경이 하던 일은 없어져요, 그냥? 아니잖아요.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많이 뽑았던 거예요. 군무원은 왜 많이 뽑아요?
군대에서 군인들이 줄어드니까, 예전에는 군인들이 많으니까 별의별 거 다 했어요. 피엑스도 하고 뭐 온갖 거 다 했어요. 밖에 나가서 물건 사러 다니는 사람도 있고 별의별 게 다 했죠. 이제 그런 거 안 하겠다 이거예요. 뭐만, 전투에 관련된 것만 병사들 시키고 나머지는 다 민간에게 주겠다. 민간하고 공무원을 뽑겠다. 그래서 군무원을 많이 뽑는 거예요. 이런 기본적인 걸 아셔야 되는데 이걸 모르고 그냥 정권이 좋아져서 뭐 증원을 많이 했다. 정권 바뀌면 또 줄어들겠지. 아니라는 거예요. 일단은 퇴직자 숫자가 많다. 현재는. 왜? 베이비붐 세대가 은퇴를 엄청나게 하고 있다. 이건 누구나 알면서도 누구나 간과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 년 이내 그만두는 분들도 많습니다. 지금. 왜? 너도 나도 공무원 열풍. 막상 되고 나니까 어 이거 아닌데? 그만둔단 말이에요. 천육백 명? 천육백 명이 일 년 안에 그만둔다고 최근에 국정감사 때 나왔어요. 오 년 안에는 몇천 명, 육천 명인가 그래요. 오 년 안에가. 이 사람들이 빠져나가니까 또 뽑아야 되죠. 그래서 보면 군지역들 있어요. 군지역. 조금 낮은 지역들. 그런 지역에 오히려 마, 자꾸 사람들이 많이 필요로 하는 게 좀 다니다가 아우 나 못 다녀 나가. 아니 난 도시로 갈래. 도시로 가버리고. 이래서 자꾸 많이 뽑게 되는 거예요. 이게 뭐 굉장히 좋은 건 아닙니다. 근데 어 이렇게 점차 가다 보면 인원수가 줄다 보면 점점 줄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십이 년부터는 많이, 많이는 아니지만 지금처럼 뽑지는 않는다. 어쨌든 점점점 이제 퇴직자 숫자가 줄어들 거 아니에요. 더 많아지면 어떻게 해요? 그럼 계속해서 <laughs> 계속해서 힘들죠. 근데 그렇지는 않다. 그 다음에 이제 증원이 되, 증원이 되잖아요. 증원되고 나면 끝이에요. 증원되면 끝이라고요. 더 이상 더 플러스 알파로 증원하진 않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십일 년이 마지막 기회다 하는 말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이십이 년이 어렵다는 거를 약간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이제 진입하시는 분들은 아, 이십이 년 시험을 올인해야 되겠다 생각하시는 분도 있죠. 그러면 지금부터 진짜 확실하게 올인해야 돼요. 안 그러면 절대 점수가 나지 않고 지금처럼 많이 뽑으니까 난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갈수록 시험 문제도 막, 어, 너를 띈다 그래요. 막 어려웠다, 쉬웠다, 어려웠다, 쉬웠다. 그래서 항상 시험 공부는 어렵게 하는 겁니다. 어려운 거에 맞춰놓으면 쉬운 거는 그냥 풀리는 거죠. 실수하느냐 마느냐에 따라 당락이 결정되게 돼요. 그래서 항상 어렵게 공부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쉽게 공부해요. 자, 그 다음에 이십이 년 되면 뭐가, 뭐가 바뀌냐 또. 자, 보세요. 국어, 영어, 한국사, 행정법조, 행정학 개론이죠. 기존의 요 두 과목은 조정 점수란 거로 변환해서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국어, 영어, 한국사를 무조건 팔십 점 이상 맞지 않으면 합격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팔, 삼, 이십사, 이백사십 점이잖아요. 기본적으로. 요 두 과목은 어, 백 점이 칠십 점 정도로 바뀌었어요. 사회과학, 수학까지 마찬가지로. 칠십, 칠십, 백사십밖에 안 돼요. 만점이. 근데 국어, 영어 백 점 맞았으면 이백 점이에요. 벌써 그것만 해도. 육십 점이나 차이가 납니다. 육십 점이나. 자, 그랬는데 이십이 년부터는 다섯 과목이 똑같죠. 이제. 비중이 똑같다는 거예요. 비중이. 그래서 하나에 오 점씩 해서 오백 점 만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백 점 만점을 나누기 오로 해서 평균 몇 점 이렇게 나올 거예요. 평균 보통 팔십 몇 점 나올 겁니다. 백, 어, 쉬우면 구십 점대로 나올 거예요. 지금 어떤 거 이제 자료 잘못 보신 분들이 그 국가직 같은 경우는 그 점수대별로 평균이 있거든요. 그거 잘못 보신 분들은 그냥 나누기 오를 하니까 칠십오 점 막 최고 잘 본, 잘 맞은 사람이 뭐 칠십오, 팔십 나오죠. 그거는 조정 점수까지 다 해서 사백사십을 오로 나눈 거예요. 오십팔에 사십이 되죠. 오십팔에 사십. 팔십 점대가 학, 어, 최고 높은 점수가 되는 거예요. 착각하는 거예요. 팔십 점만 넘으면 내가 최고로 잘 받을 수 있구나. 아니에요. 그래서 이십이 년부터는 다섯 개이기 때문에 보통 팔십오에서 구십 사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 또 어렵게 내요. 쉽게 내지 않아요. 절대로. 어렵게 내야지 짝짝짝짝 등수가 갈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십이 년의 변화 중에 가장 큰 거는 인원수가 줄 거고, 그 다음에 다섯 과목이니까 어, 딱 다섯 과목으로 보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다 국어만 잘해도 안 되고 영어만 잘해도 안 되고 한국사만 잘해도 안 되고 골고루 다 잘해야 된다. 그 다음에 평균이 분명히 올라갈 것이다. 왜? 실력자들만 뽑힐 거니까. 실력자들만 뽑힌다. 그래서 지금처럼 좋은 시절은 갔다. 사회과학 수학으로 그 시간을 줄여서 줄여서 국어, 영어, 한국사에 올인하던 시절이 간 거예요. 이제 행정법 총론, 행정학개론이 더 어려워질 수 있어요. 이, 이 과목은 어렵게 내려면 얼마든지 어렵게 낼 수 있어요. 행정법 총론 특히. 행정법 총론은 정말 어렵게 내면 밑도 끝도 없습니다. 정말. 예. 행정학개론은 설이기 때문에 막 헷갈리게 내버리면 정말 어려워지고요. 전공 과목은 전공 교수들이 내기 때문에 어려워도 할 말이 없어요. 왜? 너 그것도 모르면 공무원 할 수 없어 하니까. 이게 예상이에요. 이게 이십이 년의 예상이니까 여러분들 공부할 때 이십이 년을 내가 대비한다 그러면 더 철저하게 공부해야 됩니다. 지금처럼 지금 공부하시는 분들 이십일 년 대비하시는 분들처럼 약간 설렁설렁. 왜? 국어, 영어, 한국사가 점수 배점이 높다 보니까 거기에 올인해버린단 말이에요. 나중에 선택 두 과목은 저도 그 얘기 많이 해요. 나중에 한 이 회독 할 때 들어가도 충분하다. 국어, 영어, 한국사 이 회독 들어갈 때 행정총론, 행정학개론 들어가도 충분해요. 사회, 사회과학, 수학은 기출문제만 풀어도 충분하다 그러는데 이건 아니에요. 이제 기본서를 아주 네, 아주 뜯어먹을 정도로 해야 됩니다. 특히 행정법 총론, 행정학개론, 교육학개론, 행정법 총론 이런 것들 다 고등학교, 대학교 때 배운 것들이 아니에요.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다 마찬가지로 제로 베이스입니다. 제로 베이스이기 때문에 누가 더 많이 하느냐에 달려 있어요. 그리고 어떤 분들 법이 머리 아파서 용어가 헷갈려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사회과학 수학으로 많이 빠지는데, 자, 이거 법 용어가 복잡해요. 굉장히 복잡하고 헷갈립니다. 저도 법에 대해서 좀 아는 사람인데도 행정법 총론 보면 점수가 그렇게 높게 나오지 않아요. 이치적으로만 생각해서 또 안 되는 부분들이 많아요. 굉장히 절차가 복잡한 것도 있고요. 자, 이거 그래서 양이 만만치 않으니까 철저하게 다섯 과목을 통째로 돌려야 된다. 이제 기존에는 세 과목 돌리고 두 과목 돌리고 이런 식으로 하라 그랬는데 안 된다. 이십이 년부터는 어떻게 한다? 다섯 과목을 통째로 돌려야 된다. 계속해서 하루에.
이 하루에 계속 돌리라는 이유가 뭐냐면요. 사람 머리가 한 가지만 계속 국어만 계속하면 국어 잘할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어느 순간 되면 다시 떨어집니다. 그리고 지겨워져요. 계속 국어만 하면. 그래서 다섯 과목을 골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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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되면 계속해서 누적이 돼요. 그리고 머리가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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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과목에 맞춰 활성화돼요. 이러고 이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어떤 분들은 한국사 재밌다고 한국사만 뭐 한 삼 개월 해버려요. 그리고 나서 국어 했더니 한국사 다 까먹습니다. 공무원 시험의 가장 큰 특징은 까먹는다는 거예요. 까먹기 때문에 매일같이 반복으로 학습을 해야 된다. 그게 길입니다. 합격하고 싶어서 공부하는 거지 떨어지고 싶어 공부하시는 분 없죠. 어떤 분들은 나는 육십 점 맞았으니까 행복해. 뭐가 행복해? 육십 점 맞으면 뭐 하게요? 떨어졌는데. 합격하는 게 목적입니다. 합격하는 게 목적이에요. 어, 갈수록 더 힘들어지는 공무원 시험에서 합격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남들보다 더 일찍 일어나서 공부하고, 어, 남들 안 가는 학원도 가고 인강도 듣고 이러는 거지, 그냥 설렁설렁 시간 보내려고 공부한다. 그러면 하지 마세요. 어차피 안 돼요. 벌써 이, 삼 년 해가지고 어저께 보니까 지식에 그런 분이 있더라고요. 뭐 육십 점, 칠십 점. 아, 삼 년이나 했는데 육십, 칠십 나오면 못하는 거예요. 그건 안 되는 거예요. 본인이, 본인, 뭐가 문제, 문제인가요? 라고 했는데 본인이 공부를 안 하는 거예요. 백 퍼센트입니다, 거의. 그리고 영어 단어 아직까지 안 외웠다는 게 더 놀라워요. 영어 단어를 안 외웠다는 거예요. 영어 단어 안 외우고 어떻게 영어 시험을 봅니까? 이게 안 돼요. 예. 십 년을 해도 안 됩니다. 십 년을 해도 안 돼요. 예, 영어 단어 안 외우고는 절대 영어 시험 볼 수 없습니다. 한국사 안 외워서 어떻게 시험을 봐요? 다 이런 것들이 기본이 안 됐기 때문에 본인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 기본을 지금은 더 강화해야 될 텐데 오히려 그냥 기출문제 보고 끝낼게요. 웃기지 마세요. 그렇게 절대 합격할 수 없습니다. 행정학 총론, 행정학 개론 예전엔 기출문제 봐도 어느 정도 맞을 수 있지만 이젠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십이 년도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철저하게 기본서를 정독하고 인강하고 같이 듣든지 정독하고 반복 학습하고 기출문제 풀고 요약된 거 요약집 또 외우고 해야지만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굉장히 어려운 시기가 온다. 예, 또 첫 번째 맞는 시험이기 때문에 줄어들고 나서 다시 첫 번째 맞는 시험이기 때문에 우왕좌왕 엄청납니다. 지금부터 딱 하지 않으시면 절대 합격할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가 말씀드렸는데 이십이 년도 돼서 뭐 이게 어째요 저게 어째요 이러지 마시고 이 방송 들으신 분들은 꼭 네, 합격할 수 있도록 요 다섯 과목, 그리고 내가 국가직이냐 지방직이냐 꼭 정하시는 것도 좋아요. 네, 한 길로만 밀고 나가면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른 길 왔다 갔다 하다간요, 결국 가려던 길은 고사하고 뒤로 백 해서 다른 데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미로에서 찾는 법은 내가 왔던 길을 다시 가지 않는 법이죠. 그거예요, 바로. 그래서 딱 내가 마약 수사직을 하겠다 그러면 마약 수사직에 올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네. 기웃기웃 하지 마세요. 경찰을 뭐 형법 뭐 이러지 마세요. 이십이 년도 마찬가지로 없어집니다. 경찰에서도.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게 시리즈물로 나가, 나가야 되는데 그냥 하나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인 거는 우리가 어, 기본 지식 특강이라는 게 있는데, 네, 그거에 어, 대부분 다, 다, 가 같고 과목만 다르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